오늘은 변액보험은 정말 나쁜 보험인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보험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변액보험이 어떤 보험인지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변액보험은 사업비, 특별계정 운용 등 복잡한 이야기는 빼고 쉽게 설명을 하면 내가 납입한 보험료를 주식과 채권이 합쳐진 펀드라는 것에 투자를 해서 수익이 발생이 되면 수익률만큼 적립금을 만드는 보험을 변액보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내가 가입한 변액보험을 분석 또는 상담을 받으면 많은 설계사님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변액보험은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나쁘다. 펀드 관리가 안 되면 손실이 발생되기 때문에 나쁘다. 그리고 수익률에 따라서 환급 또는 적립금이 낮게 구성이 된다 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변액보험을 가입할 때 어떤 설명을 들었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변액보험을 처음 가입을 할 때는 공시이율이 아닌 주식과 안전한 채권에 투자를 하는 좋은 상품이다. 그리고 펀드 관리는 주기적으로 내가 책임지고 해주겠다. 그리고 펀드 관리만 잘하면 5년 안에 원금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5년 이후부터는 다 이자다 라는 완전 상반된 이야기, 그러니까 팔아먹을 때와 리모델링 할 때 이야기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설계서를 보면서 변액보험은 나쁜 보험인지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설계서는 35세 남성분이 20년 납입으로 사망보험금 1억 원을 유니버설 종신보험으로 가입한 예시입니다. 위에 보여지는 21만 5천원의 보험료가 일반 공시이율 종신보험이고, 아래 보여지는 20만 9천원짜리 보험료는 변액종신보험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변액종신보험이 투자 수익과 전혀 상관없이 사망을 하게 되면 사망보험금 1억 원을 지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히려 일반 종신보험보다 보험료가 5천원가량 저렴합니다. 종신보험이 사망을 위한 보장이라면 지금 보여지는 화면을 보고 여러분은 어떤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실 건가요? 그러면 다른 화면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화면은 방금 전과 동일한 상황으로 설계가 되었고, 아래 상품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가 2만원 정도 비싸지만 구조적인 이점을 가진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보험을 가입하고 10년 뒤에 사망을 했다고 가정하면 위에 일반 종신보험은 사망보험금 1억 원을 지급을 받게 되지만 아래 변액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일시금 5천만 원과 생활자금 2억 4천만 원, 그래서 총 2억 9천만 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일반 종신보험에 비해서 1억 9천만 원을 더 지급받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펀드 수익이 마이너스 10%라고 해도 보장받는 사망보험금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신보험을 가입하실 건가요? 그러면 종신보험이 아닌 연금보험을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35세 남성분이 한 달에 30만원씩 10년간 납입을 하고 65세 때부터 연금을 지급받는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반 공시이율의 연금보험은 총 납입금액 대비 9%의 수익률로 330만원 정도의 이자 수익이 발생이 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변액연금보험의 경우 수익이 마이너스라고 할지라도 원금 대비 125%의 수익률로 약 4,500만원 정도의 이자 수익이 발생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수익이 1도 상관없이 최소한 125% 이상의 수익률이 발생이 될 수 있는데 변액보험은 정말 나쁜 보험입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변액보험이 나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변액종신보험을 저축보험이다 라고 해지 환급률만 보고 판매를 하고 가입을 한 것, 그리고 변액연금보험은 무조건 수익이 날 것이다, 펀드 관리를 다 해주겠다라고 말하는 것, 무엇보다 무조건 안 좋은 보험이니 해지를 해야 한다면서 중도 해지를 하게 되는데, 이러면 변액보험뿐만 아니라 모든 보험이 손실로 연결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변액보험은 나쁜 보험, 투자 수익도 안 나는 보험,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험을 가입할 때는 설명을 정확히 듣고 목적에 맞게 변액보험을 가입한다면 나쁜 보험이 아니라 더 좋은 보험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변액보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험은 상담받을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상담받을 시간과 용기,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녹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스팸이나 개인정보 그리고 가입 권유 없이 편하게 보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만약 카페 상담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쉽고 빠르게 채팅으로도 보험 상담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 시청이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